차렷. 경례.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장애아동을 위한 무장애 놀이터 건설 정책을 제안하고자 하는 부산 금성고등학교의 바보벡터 팀입니다. 저희는 장애아동이 어릴 때부터 일반 아동과 함께 어우러져 놀 수 있는 놀이터를 만드는 정책을 제안하고자 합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이 발표를 할 것이고요. 저희가 발표를 하고자 하는 무장애 노- 통합 놀이터에서 무장애의 의미는 barrier, barrier free라는 의미인데요. 배리어 프리란 고령자나 장애인들도 살기 좋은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물리적, 제도적 장벽을 허물자는 운동을 의미합니다. 지금부터 저희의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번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안내해드렸던 대로 부산광역시의 장애아동 복지를 어떻게 하면 증진시킬 수 있을까라는 주제에 대해 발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보벡터조부터 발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예. 에. 어, 나도 놀이터에서 놀고 싶다. 어, 어, 근데 좀 위험해 보이는데? 어떡하지? 어.
야, 너 뭐야? 딴 데 가서 놀아. 넌 혼자 가서 딴 데서 놀아?
자, 방금 장면에서 어떤 문제가 있을까요? 네. 네, 맞습니다. 장애 아동도 안전하고 편하게 놀 수 있는 놀이터가 있으면 좋겠지만 현실은 그렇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장애인 인구수가 증가함에 따라 관심도 증가하고 있지만 안타까운 것은 그들에 대한 그들에 대한 관심이 그들의 치료와 시설에서의 보호에 집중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부산광역시에 등록된 청소년 장애인 인구 중 오에서 십삼 세 장애 아동은 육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결국 관심, 결국 장애 아동이 다른 아이들처럼 놀이를 하고 취미나 흥미를 찾기가 어려운 현실인 것입니다. 이러한 문제 상황에 대해 저희는 장애 아동을 대상으로 시행한 설문조사에서는 팔십칠 퍼센트의 장애 아동이 편안하게 놀 수 있는 놀이터가 없어 불편함을 느끼고 있으며 편안하게 놀 수 있는 놀이터의 건설을 희망하고 있다고 응답하였습니다. 이 문제에 대한 일반인 대상의 설문조사에서는 팔십팔 퍼센트의 일반인이 통합 놀이터를 건설할 필요가 있다고 응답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장애인복지법 제이 조 이십팔 장에 따르면 국가와 지방자치단체는 장애인의 문화생활, 여가생활, 체육생활 등을 보장하기 위해 관련 시설을 건설하고 꾸준히 정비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법률에 따라 장애아동의 놀이를 보장하기 위한 시설이 저희가 살고 있는 부산광역시에는 건설되어 있지 않습니다. 저희는 이번 문제인식 단계에서 대다수의 장애아동이 편안하게 놀 수 있는 놀이터가 없어 불편함을 느끼고 있으며 이러한 놀이터가 건설되기를 희망하고 있음을 알 수 있었고 대부분의 일반인이 이에 찬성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음, 장애아동에 대한 관심이 놀이에는 소홀했다는 말씀이네요.
네, 맞습니다.
네, 다음은 누가 발표하나요?
앞서 문제인식에서 말씀드린 문제점에 대한 문제인식, 대안 정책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문제인식 단계에서 말씀드렸던 장애인복지법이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장애인복지법은 이 법이 장애인의 초점, 장애아동의 초점이 맞춰져 있지 않다는 한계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결국 장애아동의 놀이를 보장하기 위해서는 법률로만은 부족하고 추가적인 시설의 건설이 필요한 것입니다. 이러한 점에서 나온 대안이 바로 무장애 통합 놀이터입니다. 통합 놀이터는 장애 아동이 안전에 걱정할 것 없이 편하게 즐길 수 있는 놀이터를 말합니다. 장애 아동이 놀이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만큼 일반 시설, 일반 놀이터와는 다른 방식의 시설들이 눈에 띕니다. 이제부터 국내와 해외 사례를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해외 사례, 독일 다름슈타트에 있는 통합 놀이터입니다. 이 놀이터는 입장로가 모두 모래와 콘크리트로 된 경사로 형태입니다. 이러한 형태를 통해 얻을 수 있는 이점이 무엇입니까? 네, 휠체어를 탄 장애 아동의 접근이 용이해진다는 점입니다. 이 놀이터의 특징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여기 사진을 잘 보시면 아시다시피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미끄럼틀과는 조금 다른 형태의 미끄럼틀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미끄럼틀의 끝이 땅에 닿여 있는 것이 아니라 끝에 안전착지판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이러면 어떤 이점을 얻을 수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또한 그네 역시 독특한 형태를 하고 있습니다. 서서 또는 앉아서 이용하는 일반적인 그네와는 다르게 이 놀이터의 그네는 누워서 타는 요람 형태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형태를 통해 장애 아동이 그네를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게 배려한 모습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통합 놀이터가 최근에는 국내 여기저기 건설되고 있습니다. 국내 첫 번째 사례인 서울특별시에 있는 양천공원 쿵쾅쿵쾅 쿤마루 놀이터입니다. 이 놀이터의 경우 해외 사례와 같이 요람 형태로 된 그네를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회전 무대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일반 회전 무대와 다른 점이 무엇입니까?
네, 맞습니다. 첫 번째 특징은 단차가 없다는 것입니다. 단차가 없는 회전 무대를 설치함으로써 장애 아동의 접근을 편리하게 한 것입니다. 다른 큰 특징으로는 서서 잡고 타는 일반적인 그네 회전 무대와는 달리 의자가 설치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의자를 설치해서 회전 무대를 앉아서 이용할 수 있게 하고 이를 통해 기구를 이용하는 장애 아동의 안전을 챙긴 모습입니다. 두 번째 국내 사례는 팔달구 서호꿈매공원에 건설 예정인 통합 놀이터입니다. 약 일만 오천여 제곱미터의 큰 규모의 놀이터인 만큼 내부에서의 이동에 신경을 쓴 듯합니다. 또 그리고 놀이터의 전반에 걸쳐서 경사로가 설치되어 있어 휠체어를 탄 장애 아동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놀이터의 전반에 걸쳐 전자음향 신호기와 점자 안내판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이를 통해 장애 아동들이 편리하게 이용하는데 불편하지 않도록 많은 신경을 쓴 모습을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음, 이 대안 정책들로 제안된 통합 놀이터들의 공통점은 무엇인가요?
장애 아동의 안전한 놀이와 놀이터 내에서의 이동 등에 많은 신경을 썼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장점을 종합해서 놀이터로 만들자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네, 다음 발표 나와주세요.
지금까지는 이제 여러분들께 어떠한 상황이 문제인가, 그리고 이러한 문제 상황을 해결할 수 있는 대안으로는 어떤 것이 있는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렸습니다. 지금부터는 이 대안들을 종합해서 공공정책을 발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가 이것을 설치하려고 하는 장소는 부산 어린이 대공원 내에 있는 키드키드파크라는 곳입니다. <clears throat> 저희가 준비한 정책은 이 놀이터를 전부 뜯어 고치는 그러한 방식이 아니라 기존의 시설들을 보완하고 추가적으로 필요한 시설을 설치하는 방식으로 정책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먼저 화면에 있는 피피티 슬라이드를 봐주시면은 장애 아동의 접근이 일부 불리하다는 모습을 살펴볼 수가 있는데요. 앞서 저희는 대안 정책의 해외 사례에서 미끄럼틀의 끝에 안전 착지판을 붙이는 아이디어를 얻었습니다. 그 아이디어를 가져와서 저희들만의 미끄럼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입장로를 둥근 경사로 형식으로 만듭니다. 이렇게 하여서 장애 아동이 미끄럼틀까지 접근해 하는 것을 용이하게 만듭니다. 또한 미끄럼틀의 끝부분에 램프를 부착해 준다면 휠체어를 탄 아동들도 미끄럼틀을 안전하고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 안전회전 무대 설치하기입니다. 저희는 앞서 대안정책의 국내 사례에서 단차가 없는 회전 무대의 아이디어를 얻었었는데요. 저희는 여기서 조금 더 나아가서 휠체어를 고정하는 장치와 몸을 고정하는 장치를 설치하여 회전 무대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일단 휠체어와 몸을 고정하는 장치가 있고 단차가 없기 때문에 장애 아동들이 이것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을 것이며 안전사고의 가능성도 낮아질 것입니다. 하지만 회전 무대라는 놀이기구의 특성상 혹시 모를 안전사고가 발생할 수도 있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놀이터에 안전요원이 있다면 놀이터를 이용할 때 훨씬 마음이 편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어르신분들을 이 놀이터에 도우미, 안전 도우미 역할로 고용한다면 좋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세 번째는 점자 블록과 음향 신호기 설치하기입니다. 앞서 저희는 대안정책의 국내 사례 중 팔달구 서호 꽃매공원의 건설 예정인 통합 놀이터에서 점자 블록과 음향 신호기를 설치하는 아이디어를 얻었었는데요. 그 아이디어를 저희의 놀이터에도 가져와서 한번 설치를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놀이터 전반에 걸쳐서 점자 블록과 음향 신호기를 설치합니다. 이렇게 한다면 장애 아동들이 놀이터 어디에서든지 자신의 위치와 보행 또 이동에 대한 정보를 쉽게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장애 아동의 능동적인 놀이터 이용을 위하여 장애 아동의 입장 시 장애 아동에게 음향 신호기를 이용할 수 있는 무선 리모컨을 제공합니다. 이렇게 한다면 장애 아동이 음향 신호기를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게 되며 놀이터를 능동적으로 이용하는 데에도 도움이 될 것이라 예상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놀이터를 장애 아동을 위해 바꾸는 것으로서 우리는 어떠한 이점을 얻을 수 있을까요? 먼저 첫 번째, 미끄럼틀을 바꿈으로써 얻을 수 있는 효과로는 장애 아동도 미끄럼틀을 이용할 수 있게 되며 그것을 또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일반 아동의 안전까지도 도모할 수 있을 것이라 예상됩니다. 다음 회전 무대를 통해서 저희는 장애 아동에게 색다른 놀이 경험을 제공해 줄 수가 있습니다. 또한 놀이기구 안전요원의 어르신분들을 고용한다면 어르신들의 실업 문제를 해결하는 데에도 일부 기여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음향 신호기와 점자 블록 설치를 통해서 저희는 시각장애인의 안전, 일반 아동의 안전을 도모할 수 있으며 시각장애인의 능동적이고 편리한 놀이터 이용에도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이라 예상됩니다. 그렇다면 이제 놀이터를 조금 더 전체적으로 보았을 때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이점으로는 무엇이 있을까요? 먼저 이 놀이터와 주변 상권, 그리고 어린이 대공원에 있는 기타 시설 등과의 연계를 통해서 저희는 경제적 효과까지도 기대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공공정책으로 제안하는 공공정책 단계에서는 앞선 대안정책에서 소개한 장점들을 어떻게 종합하여서 놀이터를 만들면 좋겠는지를 설명해 주었네요. 그런데 이 정책을 어느 관청에서 담당했으면 좋겠는지, 왜 공공정책으로 제안하는지를 설명해 주세요.
아, 저희가 이 정책을 공공정책으로 제안하는 이유는 이 정책의 목표가 특정 개인 또는 특정 집단의 이익의 목표가 있는 것이 아니라 공공복지의 발전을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이 정책을 부산광역시청에서 담당해 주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네, 좋은 대답입니다. 다음 발표 나와주세요.
네. 저희는 우선 이 정책을 실현하는 데 대한 여러 사람들의 의견을 들어보았습니다. 우선적으로 고등학생들의 의견을 조사해보았습니다. <clears throat> 부산광역시 고등학생 백이십구 명을 대상으로 통합놀이터 건설에 대한 생각을 조사해본 결과 구십이 퍼센트의 학생이 통합놀이터 건설이 필요하다고 응답하였습니다. 저희는 또한 통합놀이터 건설에 대한 학생들의 자세한 의견 역시 조사해보았습니다. 이 조사를 위해 교내 학-, 학생들 중 인터뷰 희망자를 대상으로 통합놀이터에 대한 설명을 진행한 후 조사를 해보았습니다. 그중 대표적인 답변만을 추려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결과 위와 같은 답변들이 나왔습니다.
이 설문조사와 인터뷰를 통해서 저희는 대부분의 청소년들이 통합놀이, 통합놀이터 건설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후 저희는 이 정책을 실제로 건의하고 이에 대한 답변을 받기 위해 부산광역시 시청의 장애인 복지과를 직접 방문하였습니다. 저희는 저희는 장애인 복지과의 주무관님을 만나 이 정책을 실제로 건의해 보았습니다. 그 결과 이 정책이 공공복지를 이끌어내는 데 목적이 있고 소수자의 인권에 관심을 가진 새로운 정책이라는 점에서 긍정적인 답변을 받았고 실제 입안 가능성에서도 긍정적인 평가를 해주셨습니다. 또한 놀이터와 주변 상권과의 연계를 통해 얻을 수 있는 경제적 효과에 대해서도 긍정적으로 입장을 표명해 주셨습니다. 다만 장애와 아동 이 두 가지 조건을 모두 만족시키는 사람은 극소수에 불과하므로 이에 대해서 우려를 표해 주셨습니다. 이 실행계획 활동을 통해 저희는 통합놀이터 건설에 대한 다양한 의견과 명분을 조사하고 이를 구청에 건의하여 실행 단계의 궤도에 올려놓은 것을 목표로 하였습니다. 그 결과 대부분의 학생들은 통합놀이터 건설에 대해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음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학생들의 의견을 조사한 이유는 무엇인가요?
음, 우선 문제인식 단계에서 주요 대상인 장애 아동들의 의견을 조사하였고 일반인들의 의견을 조사해보았는데 아직 학생들의 의견은 없습니다. 따라서 저, 그 학생들의 의견을 조사해보았습니다.
이번 실행계획 활동을 통해서 정책 실행의 명분을 조사하고 정책을 실행의 궤도에 올려놓는 데 성공했네요. 의미가 깊은 활동인 것 같습니다. 다음은 느낀 점인가요?
네, 제가 하겠습니다. 저희는 이번 활동을 통해 평소에 관심이 가지 않았던 소수자 그리고 장애 아동들의 복지에 대한 관심을 증진시켜 볼 수 있었습니다. 복지의 진정한 본질은 소수자의 목소리를 무시하지 않고 귀 기울여서 듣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저희들은 이번 활동을 통해 소수자의 목소리를 귀 기울여 들으려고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저희는 저희가 제안한 이번 정책을 통하여 아동, 장애 아동의 복지를 더 발전시킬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부가적인 다른 효과까지도 누릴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정, 우리의 정책으로 장애 아동들에게 제공해주는 놀이터의 경험은 행복한 추억으로 평생 기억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번 활동에 준비하면서 저희가 준비한 자료, 의견들이 퍼즐처럼 척척 맞춰주는 것을 보고 저희 또한 성취가, 성취감을 많이 느꼈습니다. 이번 활동으로 저희는 평생 함께 하는 추억을, 좋은 추억을 남길 수 있을 것입니다. 저희는 이번 활동을 통해 더 밝고 희망찬 사회가 도래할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이 정책이 실제로 실현되어 저희, 저희의 바람이 실현될 수 있기를 희망하며 저희 발표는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이구, 어이구, 네, 발 조심하시고요. 바로 질의응답, 네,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김지수 선생님.
네, 그 조재용 씨, 네, 학생께 질문을 좀 드릴게요. 두 가지인데요. 혹시 이 활동을 하시면서 당사자인 장애인 아동이나 또는 이제 보호자, 예, 둘 중에 이제 만나신 적이 있는지랑요. 또 하나 이제 부산에 그래도 장애 아동들이 가장 많이 좀 밀집되어서 살고 있는 동이 있다라면 그런 조사를 좀 하셨는지 하셨으면 좀 이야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질문이 이제 만나 보았는지에 대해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실제로 청소년 정원 문화의 집에 먼저 전화를 해서 이게 인터뷰가 가능하냐고 여쭤보았었는데 대부분의 하- 그 부모님들께서 동의를 안 해주셨어요. 사실 이게 신상정보 공개도 거의 다 동의를 안 해주셔서 이름 같은 것도 자세히 기입하지를 못했고, 그래서 이 정도의 자료밖에 저희가 추려올 수밖에 추려올 수가 없었습니다. 물론 실제로 만나서 인터뷰를 진행했던 것은 맞습니다. 이제 두 번째 답변으로 이제 장애 아동이 좀 밀집되어서 살고 있는 지역이 어디냐 이런 그거는 이제 보통 부산광역시 남구 쪽에 일단 보통 집중되어 있고 동구나 다른 지역 같은 경우에는 여기저기 좀 넓게 퍼져 있는 경향이 있습니다. 네네.
놀이터에 장애인 어쨌든 무장애 놀이터를 만들려고 한다라면 거기에도 인근에 장애인들이 많이 있는 곳인가요?
아, 그쪽 지역은 이렇게 장애 아동이 밀집돼서 저희가 선정한 것이 아니라 왜냐하면 이제 어린이 대공원이라서 굉장히 사람들이 많이 이용을 하는 곳입니다. 또 그렇기 때문에 주변의 교통편도 굉장히 연결이 잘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것을 이용하기 위해서 장애 아동이 접근하는 게 좀 용이할 것 같고 어린이 대공원이라는 그 아동을 대상으로 한다는 그 상징성 그것 때문에 저희가 이 장소를 설치하는 장소로 골라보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른 심사위원님, 네, 김희자 심사위원님 먼저. 네.
아, 질문 드리겠습니다. 그 놀이터를 통해서 이제 차별을 없애자라는 이제 관점에서 이 활동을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보니까 우리나라에서는 그 서울숲 무장애 놀이터 일 호가 서울숲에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 무장애 놀이터가 어떻게 지금 실제 장애인들이 이용을 하고 있는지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한 조사는 했었는지, 그리고 또 한켠에서 이 모험 놀이터라는 개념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꼭 안전한 놀이가 아니라 모험을 즐기면서 더 어, 그 뭐랄까, 자, 어떤 놀권리에 대한 어떤 그런 확산들도 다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지금 무장애 놀이터와 그 모험 놀이터 좀 관계를 생각하면서 어, 오히려 안전이라는 관점보다는 또 위험을 즐기는 그런 놀이터는 어, 생각해 볼 수 없을지 이 부분에 대한 답변을 좀 요청드립니다.
일단 모험을 즐긴다기보다는 일단 저희는 항상 장 아니 안전이 최우선이기 때문에 저희는 안전하게 만들 수 있는 통합 놀이터를 설계한다고 생각하였습니다.
혹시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추가적인 답변을 해드려도 괜찮겠습니까? 아, 먼저 첫 번째 질문이었던 장애 아동의 안전한 놀이터 이용에 대해 설명드리자면은 주로 장애 아동이 아마 혼자 가기는 아무래도 힘드니까 보통 부모님과 함께 가가지고 이제 부모님들과 함께 놀이터를 이용하는 모습을 주로 살펴볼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 가지 사진 자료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저희가 그런 정보를 얻을 수 있었고요. 앞서 말씀해 주셨던 이제 모험 놀이터 같은 경우 좀 우리가 하는 것처럼 좀 재밌고 모험적인 그런 놀이를 통해서 놀거리를 추구하는 방식이고, 저희가 하는 건 이제 장애 아동의 안전에 대해서 조금 더 신경을 썼는데, 왜냐하면은 장애 아동은 저희 같은 아, 일반 학생들보다 조금 사고나 이런 데 좀 취약하다는 면이 있기 때문에 저희는 안전에 조금 더 신경을 써 보았습니다. 그래도 최대한 안전에 신경 써서 좀 다양하고 높은 질의 놀이 경험을 제공할 수 있기 위해서 한번 놀이터를 구성해 보았습니다.
네, 양살위원님.
네, 양승준 학생에게 질문하겠습니다. 지금 학우들과 인터뷰를 통해 무장애 놀이터를 홍보했다라고 하셨는데 이 홍보 방법을 선택한 까닭은 무엇이고 홍보 효과를 스스로 어떻게 평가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어, 질, 질문 다시 말씀 죄송합니다.
네, 무장애 놀이터를 홍보하는 방법으로 학우들과의 인터뷰를 하셨어요. 왜 무장애 놀이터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지 이런 걸 물어보셨거든요. 학우들한테요, 친구들한테요. 그런데 그 홍보 방법이 어, 알맞다고 생각하시는지 얼마나 효과적이었다고 생각하시는지 생각이 궁금합니다.
사실 미디어를 통해서 투표로 이렇게 어떻게 무장애 통합 놀이터를 알고 있느냐, 그리고 무장애 통합 놀이터가 필요하느냐라는 질문들에 대한 답변을 받아볼 수도 있었지만 저희가 직접 사람 대 사람, 면 대 면으로 이렇게 조사를 하고 그렇게 물어봄으로써 직접적으로 그리고 더 간절한 그렇게 통합 놀이터의 필요성을 촉구할 수 있었다고 생각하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십 초 나와서 실은 질문은 좀 어려울 것 같고 혹시 발표하다가 못했던 이야기 있으면 마지막으로. 네. 아, 네, 바보벡터.
어, 네, 벡터가 수학적인 의미에서 방향과 크기를 가지는 물리량이라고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저희가 이제 처음에 주제를 정할 때 바보처럼 이렇게 갈, 갈피를 못 잡고 그런 방향을 모르는 벡터였지만 결국에는 벡터는 시작점과 끝점이 제일 중요한데 결국에는 끝에는 이, 이렇게 발표 자리에 나와서 발표를 할 수 있다는 네, 그런 벡터로서 저희 주제를, 아, 저희 팀 이름을 정해보았습니다.
네. 음. 이름을 정하신. 네, 감사합니다. 우리 부산 금성고 바보벡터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